어제 군위 동산계곡에서 물놀이를 하던 이십 대 네 명 가운데 세 명이 목숨을 잃는 사고가 있었죠. 해당 계곡은 위험성 때문에 물놀이 금지구역으로 지정됐지만 강제로 출입을 막진 못했습니다. 이런 일이 또 벌어질 수 있는 만큼 적극적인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규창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십 대 청년 세 명이 목숨을 잃은 군위군 부계면 동산계곡입니다. 이들은 물놀이로 미끄럼을 타다 와류에 휩쓸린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전날 밤 내린 소나기로 계곡물이 많이 불은 상태였습니다. 사고가 발생한 미끄럼놀이 시작 부분입니다. 지금도 물살이 거세 제 목소리가 묻힐 정도인데 사고 당일에는 현재 수량의 두 배가 넘는 물이 흘렀다고 합니다.
그날 이제 사고 나기 전날 비가 많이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여, 여 물이 뭐 엄청 많이 내려갔어요. 그래가지고 그 빠진 저 지역에도 물이 뭐 많이 내려 물이 많이 내려가면서 이 소용돌이 치는 데인데 거기 막 빠져가지고 못 나오는 것 같아요.
해당 지역은 법적으로 물놀이가 금지된 구역은 아니지만 군위군은 안전상의 이유로 물놀이 금지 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 하지만 권고일 뿐 강제력은 없었습니다.
관리구역으로 돼 있는데 우리가 위험하다 보니까 우리가 행정상에는 금지구역을 지정해가지고 그쪽에 뭐 그, 그 현수막이라든지 보면은 모든 문구가 물놀이를 금지한다고 우리가 이야기를 해놨거든요. 관리해도 관리할 수 없는, 없는 장소이다 보니까.
때문에 보다 적극적으로 대처했다면 이번 참사를 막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도 남는 상황. 현재 동산계곡 곳곳은 위험을 알리는 안내 문구와 함께 입장 자체를 막아놓은 상태입니다. 군은 이번 사고를 계기로 동산계곡을 아예 폐쇄하는 방안까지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소방당국은 평소 수심이 얕은 계곡이라도 비나 소나기가 잦은 여름에는 금세 물이 불고 수심도 깊어지는 만큼 안전장구를 갖추거나 위험 우려가 있으면 아예 접근을 하지 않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HCN 뉴스 이규창입니다.